이거 한 두세 번 찝어주면 완전 하늘을 뚫고 날아갈 기세거든요.
간니닌니 패밀리.
리나, 뭘 이렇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있어?
제가 쓰는 것들 보고 있습니다.
음. 언제부터 우리 리니가 이렇게 화장품에 관심이 많았을까?
더 많긴 한데 방에 이것만 써요, 진짜.
음. 오호, 한번 소개해볼까요?
이거는 선크림, 이거는 토너크림, 요거 두 개 팩트, 컨실러, 틴트, 이거 립밤, 이거 컨실러, 미스트, 이거 속눈썹 올리는 거, 토너.
엄마보다 더 바르는 듯?
일단은 빠지면 안 되는 선크림. 요즘에 햇빛이 되게 강해가지고 무조건 발라야 되는 겁니다. 이거 완전 촉촉해요. 이렇게. 아, 속상됐다, 속상. 이렇게. 아주, 아주 촉촉합니다. 토너크림이거든요. 단품을 썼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단품이 아니라 견본을 썼지. <laughs> 샘플.
샘플을 썼는데 좋아가지고 이거 쓰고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절대 광고 아니고 진짜 이거 바르면 되게 깔끔하게 톤업돼가지고
어, 맞아. 리은이가 홍조가 있잖아.
이 홍조까지 가려주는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톤업돼가지고 정말 좋아합니다.
응, 응. 맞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응.
제가 홍조가 있는데 이렇게 제가 막 팩트를 막 바르면은 되게 화장한 티가 많이 나가지고 이거 두 개 많이 씁니다.
<laughs>
꾸엉꾸 느낌? 컨실러거든요.
컨실러가 그렇게 많아요?
아니, 이거 다이소에서 신상 나와가지고 너무 좋다길래 한번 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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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샀어요, 이거 두 개는. 이게 컨실러인데 초록색이 코 여기 붉은 거를 잡아주고 이 주황색이 다크서클 가려준다고 하고 빨간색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초록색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는 새로 사가지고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초록색이 붉은기를 잡아준다고 하고 이런 느낌. 이렇게 해주면은 약간 되게 흰색? 약간 밝아져가지고 요거 보라색은 칙칙한데 근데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얼굴이 무서워요.
음, 음. 가은이 언니는 바를까?
언니도 주면 바를걸요? 언니는 내가 산 거 다 발라요. 같이 써요. 공용이 아주. 티가 안 난다.
그치, 맞아.
요거 두 개가 팩트거든요. 이거 신상이에요. 이 큰 신상.
언제 사셨을까?
어제요. <laughs> 이거 기억나세요? 올리브영 처음 갔을 때 샀던 거.
맞아. 엄마가 거금 주고 사줬다. 한 번 쓰고, 아, 아직 아니야, 아직 팩트 쓸 때 아니야. 너무 티나. 막 이랬지.
안 맞았어요, 저한테. 아주 신상, 이큰.
치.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이거 어제 손에다가 한번 펴발라보긴 했는데 분홍색이에요, 약간.
음, 그러네. 음. 이거 많이 바르면 안 돼. 살짝.
딩동댕동.
다이소 제품입니다.
뷰러입니다.
이게 되게 엄청 한 손에 잡히고요. 이거 진짜 되게 잘 됩니다.
심지어 500원.
이렇게 엄청 잘 올라가죠? 이거 한 두세 번 찝어주면 완전 하늘을 뚫고 날아갈 기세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 딱 학교 갈 때 찝어주면 정말 좋습니다. 이거 마스카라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없습니다, 집에.
마스카라는 따로 안 하는 걸로.
진짜 학교 갈 때 한 번 해주면은, 한 두세 번 해주면은 학원까지 끝나서 집에 왔는데도 살아있어요. 이거 꼭 사세요, 500원짜리.
고대가 필요 없다.
제 사랑 립인데요. 이게 구매처 몰라요.
왜 구매처를 몰라?
이거 엄마가 받은 거를 제가 쓰고 있습니다.
아, 립밤이네.
립 버터. 이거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틴트 바른 다음에 위에다가 한 번 더 바르고 있습니다.
발라보세요.
이거 페리페라 틴트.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12호 웜고리즘.
아, 이뻐. 완전 꾸안꾸다.
이쁘죠?
광택도 좋고.
컬러그램 탕후루 틴트. 색이 없는 거.
그럼 입술을 탕후루로 만들어주나요?
네, 틴트 위에다가 덧발라주거나 아니면 그냥. 이거 인기 되게 많아요.
끈적거리진 않아요?
끈적거려요.
진짜 탕후루야?
응.
맛도? 뭐 그렇게 먹을 것까지야?
요즘에 날씨도 되게 건조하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제가 막 얼굴에 막 각질이 일어나고 되게 얼굴이 엄청 건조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한번 뿌려주면은 되게 촉촉합니다. 닥터자르트 거. 닥터자르트가 꽤 좋더라고요.
스킨류는 대부분 기초 제품은 우리 리니가 가은이 언니랑 닥터자르트 많이 써요. 촉촉, 촉촉.
다른 것들은 다 너무 금방 흡수돼가지고 되게 많이 뿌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계속 촉촉합니다. 저희 엄마가 저 쓰라고 노란색? 이름 모르겠어요. 아무튼간에 주셨는데 저한테 너무 안 맞아가지고.
<laughs> 촉촉, 촉촉.
이거는
이건 뭐 없어, 바닥이야.
이거 올영 세일 때 하나 사가지고 지금 집에 3개 있습니다.
맞아. 원뿔원으로 쟁여놓고 사용하는.
원플론으로.
너무 좋아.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언제 써요?
이거 학교 가기 전에 세수한 다음에 붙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트러블 났을 때 좀 얹어놓고.
엄청 막 달아오르고 각질 올라왔을 때 이거 한 번이면 끝장납니다. 중학교 올라가고 나서 화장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졌거든요. 근데 저도 하긴 하잖아요.
수분 진정 패드 붙여주고
짜잔.
선크림 꼼꼼히 바르고 톤업 크림 위에 올려주고 뷰러로만 살짝 속눈썹 올리고 립밤 발라주면 끝!
이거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
그게 한다고 할 수 있는 거니? 요즘 톤업 크림 하나 바르고 립 바르는 게 끝인데?
저는 이거 팩트보다는 이렇게 두 개가 짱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선크림하고 톤업 크림 그리고 틴트 끝.
맞아요. 요즘 친구들 보면 엄마가 할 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
아니,
막 아이라인에 막 눈화장 엄청 하고 막 그렇더라고.
제 취향이에요. 그냥 자기가 이쁘다고 생각하면은 해도 되는 건데.
우리 리은이는 그냥 요렇게 꼬안고 요 정도만 바르는 꼬안고 메이크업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뭐야? 그 농담한 표정은.
<laughs>
자, 지금 중학교 생활 엄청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뭐 리은이뿐만 아니라 새학기 맞이하는 모든 니블리 여러분들 화이팅이고요. 모두 모두 예뻐지자고요.
모두 화이팅 하세요.
예뻐지기 화이팅이야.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아, 이뻐. 아, 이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못생겼죠, 오늘?
예쁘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